지난 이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십 개월 만에 사 퍼센트대로 내려왔는데 정부와 한국은행은 즉각 이제 물가 둔화 흐름이 앞으로 뚜렷해질 것이라는 입장을 냈습니다. 석유류와 축산물이 하락 전환했고 외식 등 개인 서비스 상승률이 소폭 둔화했으며 삼월 물가부터는 기저효과로 인한 상승폭 둔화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물가 상승을 이끌었던 석유류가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하며 이 년 만에, 축산물은 이 점 영 퍼센트 떨어지며 삼 년 오 개월 만에 각각 하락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소위 말하는 터닝 포인트가 된 겁니다. 이에 대해 추경호 경제부총리는 부분별로 불안 요인이 남아있지만 특별한 외부 충격이 없다면 향후 물가는 둔화 흐름이 더욱 뚜렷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국은행 역시 정부와 똑같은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완석 한국은행 부총재보는 이번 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지난해 국제유가 급등에 따른 기저효과가 크게 작용하면서 상당폭 낮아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섣불리 예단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실제 이월에도 전기, 가스, 수도요금이 이십팔 점 사 퍼센트나 상승하며 다시 역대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전기와 가스요금은 변동이 없었지만 일부 지자체에서 수도요금을 올렸기 때문인데요. 아직 올려야 할 전기와 가스요금이 산적해 물가 상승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추 부총리는 식품업계에 물가 상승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원가 절감 노력을 통해 인상 요인을 흡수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말이 부탁이지 가격 인상을 반드시 막으라는 압박처럼 식품업계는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한은 역시 소비자 물가는 연중 목표 수준 이 퍼센트를 웃도는 오름세를 지속하는 가운데 둔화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지만 앞으로 물가 경로상에는 국제유가 추이, 국내외 경기 흐름, 공공요금 인상폭 및 시기 등과 관련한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여지를 열어놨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일 년 넘게 무역수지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반도체 등 주력 수출 산업이 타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기준금리마저 동결하는 강수를 뒀기 때문에 여기서 다른 방식으로 물가를 잡지 못하면 어떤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정부와 한은 입을 맞춰 물가 둔화란 발표가 그저 당장의 어려움을 감추기 위한 립서비스가 아니길 기대합니다.